여행지로 떠나보면 어떨까?
오, 어디를요?
북한을요. 우리가 직접 갈 수 있는 바로 바트씨!
와!
야! 바트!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네덜란드에서 온 바트라고 합니다.
웰컴.
오, 지금 여기는 어떤 강이에요?
오른쪽에 단동 맞아요.
아, 지금 중국과
네.
네, 단동 신의주 다리.
신의주를 잇는 다리가 있어요.
예.
우와!
우와.
이제부터 카운트.
네.
네.
백두산 말이에요.
네.
백두산.
사실 네덜란드 맥주 맛있잖아요.
그렇죠.
예, 대동강 맥주랑 좀 비교했을 때 사실 북한 맥주도 맛있다고 저희도 들어는 봤거든요.
네, 네, 네. 대낭 맥주, fresh 맥주예요. 네, fresh 맛.
프레시한 맥주예요.
표현이 아마 그렇게 한 게 맞을 거예요.
오.
네.
왜냐면 기포 자체가 커요.
오.
우리나라 맥주는 거품이 부드럽다면
네.
맞아요. 거품만 쏘는
전, 쟤는 그 산소방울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 무슨 탄산방울이라고 해야 그게 엄청 커요, 기포가.
네네. 탄산가스죠, 탄산가스를.
더 톡 쏘는
어.
그렇죠.
게 더 많은 거예요?
이 안에 들어가면 팍 터지는 듯한 그런 느낌이 좀 강해요.
어, 어. 그러, 그래서 우리 저거를 드셔보신 분들이 좀 시원하고 청량한 느낌이 사실은 목 넘김이 좋다 이런 거, 톡 쏘는 맛 이런 거 있잖아요.
대동강 맥주가. 시원하다. 그렇죠, 그렇죠. 그다음에 이제 그렇죠. 보리가 많이 들어가다 보니까 조금 더 구수한 맛이 있고, 이제 저게 대동강 맥주 아까 보면 number
예. 예. 예, 예.
투요. 그거
two잖아요.
네네.
궁금했어요.
음, 요즘 열한 가지.
그게 오 번까지 있어요. 요나 까지?
열한 가지 들어갔어요?
네, 네, 네.
첫 번째는 주원료가 보리인 맥주. 이 흑맥주를 제외하곤 색이 가장 진하고요. 두 번째는 보리 칠십 퍼센트에 흰쌀 삼십 퍼센트, 가장 호평을 받는 비율이라고 하네요. 세 번째는 보리 오십 퍼센트에 흰쌀 오십 퍼센트, 네 번째로는 흰쌀 칠십 퍼센트, 다섯 번째는 쌀이 백 퍼센트. 남은 두 맥주는 보리 팔십 퍼센트에 흰쌀 이십 퍼센트인 흑맥주인데 재료 함량은 같고 맛은 다르다고 합니다. 하나는 초콜릿 맛, 다른 하나는 커피 맛.
대동강 브루어리 갔어요.
어, 아, 대동강 그 양조장까지 가신 거예요?
네. 네.
저 이 number two가
네.
네.
대중화된 맥주예요.
약간 클래식이구나.
어.
그래서 이제 북한 식당, 해외 북한 식당 나가셔도 대동강 맥주 이 번밖에 없어요.
네.
와,
평양을 들어가야만 이제처럼 여러 가지 다 맛보는 거예요.
아. 네.
저 통일되면 일 번부터 십 일까지 다 섞어서 먹어요.
네네네. 원래 고산주로 먹어요. 맛을 다 일부러 맛 다르게 해놨는데.
네, 다 먹어보고 싶어요. 네, 최초로.
가영씨, 가영씨.
일 번부터 십일 번까지 먹은 최초의 한국인. 너무 멋있잖아요? 근데, 근데 또 이 술상에서 또 빠질 수 없는 게 또 냉면이거든요.
좋아하거든요. 예. 네. 네. 어, 그렇지, 그렇지.
근데 제가 냉면을 너무 좋아하는데 냉면 중에서도 평양냉면 제일 좋아하거든요.
어. 아, 너무 맛있지.
혹시 그 옥류관 냉면도 드셔보셨어요?
네, 그냥 냉면, 일반 냉면 조금 별로 맛이 없는데
네. 함흥냉면은 싫고.
어.
평양냉면 제일 맛있어요. 네.
오!
예, 슴슴. 어?
지금 나오고
저건가 보다.
네, 네, 네.
있는데, 저, 저게 지금 옥류관 냉면인가요?
옥류관, 네, 맞아요. 양이 많아요.
옥류관에.
칙, 칙면인가 보다, 칙면.
지금 조금 싱겁 맛.
네.
칡이 아니고 메밀이에요, 메밀.
슴슴한 맛. 칙 아니에요? 메밀, 어,
메밀.
예.
색깔이 근데 칙에 더 가까운 메밀이에요, 저게?
네.
그러니까 색이 좀, 네.
메밀이랑 이제 그 밀가루하고 섞는 거죠.
섞어요.
예, 왜냐면 메밀만 하면 끊기거든요.
어. 네.
근데 이제 끊기지 않게 하려고 섞는 거예요.
네. 근데 어때요? 약간 그 맛이 좀 평양냉면처럼 슴슴한 맛이에요?
싱거워?
싱거운, 예, 약간.
네, 근데 싱, 싱거운 음식 제일 맛있어요.
네, 아, 원래 좋아하시고, 예, 평양냉면.
저요. 네, 네, 네.
그러면, 잠깐만요. 아까 뭐, 사리원, 뭐, 어디 다 다녀오셨잖아요.
네, 남.
네.
개성. 개성 가서 만두 드셨어요?
만두?
예. 개성은 만두가 유명해요.
아니요.
어.
안, 아, 그 왕요리.
예?
Oh my God.
왕요리?
왕의 요리?
왕요리.
개성에 가면
예.
네.
막 그런 칠십 첩, 막 오십 첩 반상이 나와요.
어. 아, 그런 게 있구나.
그게 왕요리라고 하는 거예요, 지금.
네.
아.
개성 전통의 그런 그 아주 요란하게
뭐, 한정식 같은.
우리나라
나와요.
어.
전라도 이 한식
네.
그런 것처럼.
진짜 맛있어요.
예.
어, 아, 개성에 거, 직접 가면 사실 만두 안 먹고 그거 먹는구나.
거기에.
개성만두 그런 얘기 하지 마세요.
왜요?
전 여기 와서 처음 그 이만한 만두 처음 봤어요.
처음 봤어요?
예.
먹던 게 아니에요? 자, 어.
이거 개성, 개성역.
아, 예뻐. 연날리러
개선역, 어.
개선역.
근데 애들이 지금 영어를 하는 게 잘해요?
잘해요. 애기들, 네, 영어 잘해요.
어, nice to meet you.
발음 너무 좋아서요.
음.
어, 발음도 너무 좋고.
네, 네, 네.
여기 외국어 학원도 있고 외국어 대학도 있고
음, 어.
오, 애들이 되게 표정이 밝고 엄청
평양은. 예.
어, 응.
좀 친절하고
천진난만하고.
응.
그냥 재밌게 놀았어요, 여기.
순수하고.
예, 순수해서
예.
네.
이렇게 외국인을 본다는 게 사실은,
아,
맞아.
예.
애기들 그 innocent 느낌 많이
네.
진짜
받았어요.
천진난만한 게,
예,
innocent하다잖아요.
어,
예.
너무 순수하다는 거죠.
표정이 너무
예.
깨끗하고.
밝고.
이, 이, 이 봤어.
이발소 가셨어요?
<laughs> 네.
아, 죄송한데 이발소를 왜 가시는 거죠?
<laughs> 음.
<laughs> 체험해보고 싶어서.
아,
갈 수 있죠,
아니, 이유가 있어요. 이유가 있어요.
아,
이발소.
<laughs> 이유가 있어요.
네.
네, 저 한국에서도 마, 이발소 많이 가요.
이유가, 예. 어, 가세요.
네, 왜냐면 이발소 그 옛날 느낌 좋아요.
예, 예. 예.
음.
아, 그런 느낌을 좋아하시는구나.
네, 네,
음.
오, 깨끗해졌어요.
오.
뭔가 더 반짝반짝.
네, 저 줄였어요.
예.
살짝, 어.
오!
판문점에 갔네요.
아, 여기 판문점이요.
예.
네,
아, 여기가 지금 판문점 북한 쪽인 거잖아요.
판문각.
네, 북한 쪽에.
판문각.
네,
예.
음.
오, 여기를 가보셨구나. 여기 우리는 영화로만 봤잖아요.
맞아요.
네,
제이에스에이
그렇죠.
제, 제,
공동 경비구역.
공동경비구역.
예. 어, 아니, 바트 씨, 판문점을 그전에도 가셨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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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대한민국, 어, 한국 쪽에도 가봤어요.
예. 어, 한국 쪽에서도 가보셨고, 그럼 북한 쪽에도 가봤고, 하지만 건너가진 못했고, 삥 돌아갔네요, 이렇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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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걸어서 갈 수 있는
예.
여기 우리 집 한 시간만
거리인데.
맞아요.
걸어요.
맞아.
예.
네.
음, 진짜 가까워요.
근데 또 베이징까지
그러니까.
아, 네, 네.
갔다가 넘어가신 거니까.
하루 종일
양쪽에서 바라보면 좀 뭔가 또 되게 기분이 다를 것 같아요. 그렇죠? 와.
이십사 시간.
저도 저기 한번 가보고 싶긴 해요. 가영 씨 한번 갈래요?
가실까요? 너무 가요.
아니, 한국 쪽에도 안 다녀오셨어요?
아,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어요. 예.
어머, 어머, 어머. 무, 무조건
어,
저렇게 가까이까지
가보세요.
우리 한번 가봅시다.
갈 수 없어서.
가요, 가요.
네.
진짜 너무 가까워서 놀라실 거예요.
가요.
네. 저는 우리 바트 씨가 왜 이렇게 사실 그냥 여행만 해도 되는데 이렇게 영상을 다 꼼꼼히 남기셨는지 그것도 좀 이유가 좀 궁금해요.
음.
음.
한국 친구 어, 북한에 관심이 많이 있어서 근데 영상 볼 수 없어요.
네. 어, 네네네네.
없었어요. 네, 자막이 없어서.
구나.
그래서 아, 아마 저는 가면 그 한국 자막 그 만들어 만들어 드릴게.
네. 어, 바트 씨 잘했어요.
너무 잘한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왜냐하면 저 같은 저도 요 사실은 여기 바트 씨를 오늘 만나기 전에 그 전에 이 영상을 봤었거든요.
오, 우연히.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근데 다른 영상들은 아까 말씀하셨듯이 자막이 없으니까 무슨 얘기인지도 모르겠고 일단 그냥 그림만 보는 느낌이었는데 이게 영상에 자막을 다 달아주시니까 내가 어 여기가 어디고 여기가 어떤 친구 무슨 말을 하는지 다 알겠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좀 잘 봤던 것 같고요. 바트 씨, 저 한 번 더 갔다 오세요. 그래서 저희가 또 못 찍었던 것도 또 새로 찍어가지고 예, 좀 보여주세요.
네. 인터뷰도 좀.
궁금해요.
업데이트, 업데이트.
어, 업데이트 좀 시켜주세요.
어, 코로나 전과 후 비교.
예, 백두산 가서 이렇게 물을 한번 이렇게 먹는 거 있잖아요.
네, 이런 게 꿈이시래요.
예.
통일에 대한 물음표를 느낌표로 바꿔준 프로그램 통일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통일 이야기로 찾아올게요.
왔어!
여러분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Bye, goodbye.
Bye, everybody.
Take care.
영어 잘하네.